행복한 아침입니다. 십일월 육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기도 동맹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살다 보면 기도가 필요한 상황들이 종종 생깁니다. 무릎을 꿇지도 못하고 급하게 기도해야 할 때도 있고 며칠씩 애타게 기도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. 그리고 때로는 혼자서 기도하기보다 누군가와 함께 기도하고 싶어질 때도 있습니다. 제 아내는 종종 간절히 기도해야 한다고 생각될 때면 저와 함께 기도하자고 제 손을 잡아 끕니다. 저희 부부는 기도로 동맹을 맺은 관계인 것이죠. 우리는 기도의 동맹을 많이 맺어야 합니다. 나의 문제를 가지고 함께 기도해 줄 동맹이 필요한 것처럼 기도가 필요한 사람의 기도를 함께 해주기 위한 동맹도 있어야 합니다. 기도의 동맹이 강력하면 강력할수록 사탄에게 대항할 힘이 커지지 않겠습니까?